네, 안녕하세요. 아, 이 시간에는 원고 없이 진짜, 어, 그냥 한번 떠오르는 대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제작해 보려고, 어, 합니다. 주제는 그냥 하나는 정했어요. 어, 평생을 돈 걱정 없이 사는 법? 아, 어려운 주제인데 평생을 돈 걱정 없이 사는 법. 아, 진짜 걱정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이 세상에 걱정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없죠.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어, 어, 걱정이 늘 존재합니다. 어리다고 고민이 없는 것도 아니고, 뭐 지위가 높다고, 어, 대통령이나 뭐 국왕이 된다고 걱정이 없는 것도 아닐 겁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떤 걱정으로 살아갑니까? 아마도 수많은 고민 중에서, 어, 세상 사람들 걱정이 대부분은 돈 문제가 아닐까, 경제적 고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은 제 경험을 토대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어, 원고가 없다 보니까 막 말이 꼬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자, 음, 지극히 주관적인 이야기입니다. 어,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그 안에서 좀 여러분들이 발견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 특별히 청소년들이나, 어, 어린 아이를 둔 부모가 듣는다면 그 아이들에게, 어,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를 좀 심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천국의 복, 복을, 어, 저에게 주께서 허락하셨듯이, 어, 그렇게 행하는 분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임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음, 저는, 어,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용돈을 받았습니다. 당시에, 아, 당시 돈으로 육천 원을 받았던 것 기억이 납니다. 육천 원. 한 달 용돈을 받았어요. 한 달. 그러면서 한 달 동안, 어, 금전 출납, 당시에 금전 출납부라 그랬는데, 어, 그걸로 용돈 관리를 제 부모님이 해서 그것을 한 달 동안 사용한 것을 검사를 받으면은 다음 달 이제 용돈 받는 날이 되었을 때 또 용돈을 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잘 기입을 그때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한국 나이로 여덟 살인가요? 일곱 살인가요? 어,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음, 그때 육천 원을 받았는데 첫 어, 용돈부터 십의 일조, 하나님의 것을 십분의 일 구별하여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또 주일날 드리는 헌금 이외에 십분의 일을 음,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부모님이 어, 억지로 시키신 것 같진 않고요. 제가 자발적으로 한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했을까도 솔직히 기억이 나진 않습니다. 그냥 습관처럼 어떤 의무감이라면은 좀 그런데, 아니, 자연스럽게, 의무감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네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어떤 그런 것이 제 몸 안에 체득화돼 있었나 봐요. 그래서 십분의 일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제 기억상으로는 빠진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제 기억 못하면서 빠뜨린 적은 혹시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제 의지로 빠뜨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십의 일조를 드린 이후로 저는 돈에 대해서 단 한 번도 걱정을 하거나 고민을 한, 한 적이 없습니다. 진짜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소위 재벌, 어, 그런 집안에 태어난 사람도 아니고 금수저도 아니었고 부유한 가정이면 맞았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저의 것을 하나님의 것과 분명히 구분을 할 줄 알았다라는 것은 확신을 드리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부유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망한 가정들도 많습니다. 또는 어느 순간 어, 막대한 물질이 자기한테 들어왔을 때 그것을 감당 못하는 가정들도 많고요. 근데 음, 제가 드리는 이 천국의 비밀 중에 하나는 십일조의 비밀, 오늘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진짜 이것이 가식적이고 내, 내가 어떤, 어, 꾸며서 내 마음을 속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전심으로, 내 진심으로, 내 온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마음을 다해, 생명을 다해, 그런 것처럼 이 십의 일조도 구별하여 드린다면 평생 동안 진짜 금전적인 어려움을 겪는 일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것이 성경의 말씀이고요. 말씀을 또 저는 신뢰합니다. 제 삶이 그랬고요. 아, 진짜 어마어마한 비밀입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들은.
그렇게 십일조를 드리고 나니까 항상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리고 지금까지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지인들이, 믿지 않는 지인들, 저를 부러워했던 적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들이 보기에는 단순히 제가 저의 부유함이 부유했을, 그러니까 부러웠을 뿐이겠죠. 저의 여유가. 그렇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재벌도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뭐 물질을 쌓아놓은 사람도 아닙니다. 지금 제 통장은 항상 마이너스 플러스가 어, 제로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지금도입니다. 저는 이 땅에 보물을 뭐 쌓아두려는 생각이 아예 없고요. 쌓아두고 싶지도 않습니다. 이 땅에 쌓아두는 것은 다 헛것들이에요. 누구는 부동산에 투자하고, 누구는 주식에 투자하고, 누구는 뭐, 뭐 코인에 투자하고, 펀드에 투자하고. 그래서 뭘 어떡할 건데요. 훅 불면 날아갈 것들. 저는 지금 현대 교회의 문제점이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출근을 하면서 어, 차 안에서 이렇게 봤을 때 교회가 건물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수십억 원을 들여갖고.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안타까워요. 아니 왜 쓸데없는데 건물에 저렇게 투자를 하고, 그 시간 지나가면 다 없어질 것들인데. 전 강남에 있는 대형 교회들 좋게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부자라서 좋게 보지 않는 그런 어, 그런 마음이 아니라요. 그들이 잘 나가서 좋게, 좋게 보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들 마인드 자체가 저는 성경적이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가 이렇게 교회의 위상이 추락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고초를 겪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위기입니다, 지금. 성경의 원리대로 교회가 살아가야 되는데 성경의 원리가 아니라 세상의 원리로 살아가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성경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자를 보고 부러워하게 된다니까요. 그런데 세상의 원리대로 교회가 하면서 세상을 부러워하고 있어요, 교회가. <laughs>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진짜 하나님의 원리, 성경 말씀대로 살아보십시오. 세상이 부러워한다니까요. 별것도 없는데 <laughs> 나는 하나 있는 거 있어요. 여유 있어요. 아니 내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모든 거 부어주신다 그러는데 나는 왜 그거를 내가 꽉 쥐고선 저축해야 돼, 뭐 해야 돼, 보험 들어야 돼 이러고 있냐고요.
세상의 돈의 노예가 되지 않아야 됩니다. 심지어 세상 사람들도 알거든요. 그 원리는. 진짜 그, 그 조그마한 원리 하나 뭐냐? 돈이 나를 따라오게 만들어야 된다면서요. 진짜 그런 원리는 하나 그냥 천국의 비밀이 살짝 흘러나간 거를 캐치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도. 소위 세상의 부자들. 세상의 부자들 그냥 부자 된 거 아닙니다. 영을 따라 삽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하나가 빠짐, 빠짐없이. 영적인 원리를 깨닫는 사람. 그 사람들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재벌들 그냥 재벌이 된 거 아닙니다. 뭐 물려받아서 재벌이 됐다고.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집안에서 배워온 것들, 영적인 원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안에. 어마어마한 원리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원리든 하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리든 대부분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어, 세상의 학문 중에 부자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부자학. 저도 어, 학생 시절 이렇게 세미나에서 들었던 내용인데요. 부자학, 어, 부자학에서 부자의 정의를 그럼 내리고 시작을 하잖아요. 어떤 학문이든. 부자의 정의가 뭐냐면은, 어, 부자 그냥 하면은 뭐 돈 많은 사람이 부자라고 뭐 정의를 내릴 것 같지만, 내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일을 지금 이 순간 망설임 없이 할 수 있는 사람. 아, 내가 저걸 사야지 했는데 살 수 있는 사람, 지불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부자입니다. 내가 계획한 일을 실행할 여력이 되는 사람을 부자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어, 크리스천들은 다 부자입니다. 그 원리에 입각하면. 내가 말로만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크리스찬처럼 안 살아서 부자가 아닌 거지, 모든 크리스천은 부자입니다. 우리는 계획된 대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주 안에서 욕심을 부렸기 때문에, 과욕을 부렸기 때문에 못 이루는 거지, 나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는 그렇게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목표로 한 거는 하나님께서 다 부어주십니다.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은 모두가 있습니다. 믿는 자 안에. 사도 바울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어, 빈곤하든 부하든 일체의 비밀을 자기가 알았노라고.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그게 내 욕심을 이뤄주세요, 능력 없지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이걸 할 수 있어요가 아니라, 이건 뭐 여러 목회자들이 말씀 이미 설교하는 거 아닙니까? 어떠한 환경에 처했든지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 똑같습니다. 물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이제 이 비밀 하나만 알아도 평생을 남는 경제, 뭐 여러 가지 원리든 경제학, 경영학, 세상의 학문이잖아요. 돈의 가치, 돈의 기준에 의해서 움직이는. 왜 돈의 가치와 돈의 기준에 의해서 움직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돈이 맞추도록 하나님께서 이미 세팅을 해놓으신 원리가 있는데, 저 이 비밀을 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인 영안을 열어서 깨달았으면 합니다. 어, 원고 없이 주께서 허락하신 말씀을 어, 다 전할 수 있어서 어, 너무나도 즐겁습니다. 음, 제가 영상 소개란에다가 어, 제가 십일조를 드리는 그 말씀, 말라기서 말씀을 어, 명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